야담 이야기. 수달을 잡아서 농부와 개는 웃지만 개주인은 한숨을.
예부터 가죽이라면 수달의 털가죽인 수달피를 일품으로 쳤습니다. 가죽이고 목도리고 수달피로 만든 것이면 최고로 쳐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자연히 값도 많이 나가서 시골 사람들은 어쩌다 수달 한 마리 잡으면 산삼 한 뿌리 캔 것만큼 좋아했습니다. 가난한 집 한 해 농사 지은 것과 맞먹을 만큼 수지가 맞았으니 수달피가 산삼 이상이었던 것입니다. 옛날에 농부 한 사람이 살았는데 집안 살림이 너무나 궁핍했습니다. 마침 설은 다가오는데 설 쉴 돈이 없었습니다. 어떻게든 돈을 마련하긴 해야겠는데 한겨울이라 일거리가 없었습니다. 하는 수 없이 족제비라도 잡아서 팔면 돈푼이나 생기겠지 하고 족제비 잡으러 나섰습니다. 눈을 헤치며 이리저리 다니다 보니 마침 족제비 굴이 보여서 정신없이 그놈의 굴을 파헤쳤습니다. 땀을 뻘뻘 흘리며 겨우 굴을 파헤쳐 놓으니 아닌 게 아니라 그 속에서 짐승 한 마리가 펄쩍 뛰어나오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게 족제비가 아니라 수달이었던 것입니다. 이크, 저건 수달이 아닌가. 저것 한 마리만 잡으면 설 쉴 걱정은 없겠군. 농부가 좋아라고 수달을 잡으려고 하는데 이놈이 마구 달아나니 쉽사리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수달은 잡히지 않으려고 마을까지 달아났고 농부는 헐레벌떡 그 뒤를 쫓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개 한 마리가 수달을 보더니 덥석 물고는 제 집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농부는 그 개를 쫓아 남의 집에까지 들어갔습니다. 개 주인은 그 마을에서도 아주 부자인데 저희 집 개가 웬 수달을 한 마리 물어오니까 횡재했다고 좋아서 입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농부가 뒤따라 들어와서 그 수달이 자기 것이라고 주인에게 말했습니다. 이 수달은 내가 족제비 굴을 파다가 쫓던 것이니 내 것이요. 그러니 주인은 펄쩍 뛰면서 무슨 소리요? 이건 엄연히 우리 집 개가 물고 들어온 것이니 내 것이요. 라며 주인도 같이 따졌습니다. 그러자 농부도 물러서지 않고 따졌습니다. 그러나 주인도 막무가내로 자기 거라고 우기니 농부는 주인에게 통사정까지 했습니다. 여보, 내 말 좀 들어보오. 며칠 안 있으면 설인데 당장 설 셀 돈이 없어서 푼돈이라도 좀 장만하려고 이른 아침부터 헤매다가 겨우 이걸 잡았어. 그러니 제발 돌려주오. 그래도 주인은 막무가내였습니다. 이게 어떻게 당신이 잡은 것이요? 우리 개가 잡은 것이지. 한 사람은 달라고 하고 한 사람은 안 된다고 하고 이렇게 옥신각신하다가 끝내 관가에 가서 재판을 받기로 했습니다.
두 사람이 수달을 가지고 관가에 가서 앞뒤 사정을 다 이야기했습니다. 고을원이 두 사람 말을 다 듣더니 판결을 내리기를, 듣거라, 농부가 굴을 파고 수달을 쫓았으니 농부에게도 한 몫이 있어야 하고 개가 수달을 잡았으니 개 주인에게도 한 몫이 있어야 한다. 그러니 그 수달을 둘이서 반씩 나누어 가지도록 하여라 라고 말하니 개 주인이고 농부고 다 불만이었습니다. 농부는 농부대로, 제가 굴을 파고 쫓지 않았으면 어떻게 개가 수달을 잡았겠습니까? 그리고 산 짐승을 어찌 반으로 나누겠습니까? 하고 개 주인은 개 주인대로, 우리 집 개가 수달을 잡지 않았으면 농부가 영영 놓쳐버렸을지 누가 압니까? 그리고 수달을 반으로 나누면 무슨 값어치가 있겠습니까? 하며 둘 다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재판을 할 때는 구경꾼이 있게 마련인데 구경꾼들도 모두 원의 판결이 시원찮다고 수군수군하였습니다. 그래서 원이 골치를 앓고 있는데 구경꾼들 가운데에서 여남은 살먹은 아이 하나가 원 앞에 나서서 한마디 하는데, 사또, 저라면 그렇게 판결하지 않겠습니다. 뭐라고? 조그마한 아이 녀석이 무엄하구나. 라며 호통을 쳤는데 그래도 궁금했던지 원이 아이에게 말했습니다. 그래, 너라면 어떻게 판결하겠단 말이냐. 저를 사또가 앉으신 당상에 오르게 하면 판결해 보겠습니다. 아주 맹랑한 녀석이로구나. 그럼 어디 당상에 올라와서 판결해 보아라. 원이 앉은 자리를 비워주니까 이 아이가 당상에 올라가서 점잖게 앉더니 또록또록한 소리로 판결을 하기를. 듣거라. 수달을 쫓은 것은 사람이고 수달을 잡은 것은 개이니라. 사람의 욕심은 털가죽에 있고 개의 욕심은 고기에 있으니 털가죽은 벗겨서 사람에게 주고 남은 고기는 개에게 주도록 하여라. 이렇게 하면 사람도 개도 다 바라던 것을 얻었으니 불만이 있겠느냐? 라고 말하니 듣고 있던 구경꾼들이 모두 현명한 판결이라고 무릎을 쳤습니다. 원도 들어보니 옳은 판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원이 이 아이가 판결한 대로 하여라 라고 말하니 농부는 기뻐서 덩실덩실 춤을 추고 개주인은 울상이 되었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개주인도 이치에 맞는 판결이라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농부는 수달피를 팔아서 설을 잘 지냈다는 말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수달은 개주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달이 원래부터 농부 거라면 당연히 농부에게 줘야 되겠지만 주인 없는 수달이야 먼저 잡은 사람이 임자라고 생각합니다. 땅을 팠다는 이유만으로 주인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 한 어부가 그물로 고기를 잡다가 그물이 찢어져서 옆 어부 그물에 물고기가 들어간다고 그 물고기가 찢어진 그물의 어부가 주인이라고 할 수 없는 이치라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것을 생각해 주세요. 여러분들도 댓글로 동참해 주세요. 그러면 댓글 백 개가 되는 날 여러분들의 의견이 어떠했는지 댓글 고정으로 상단에 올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